그 어이없는 짓을 일말의 부끄러움도 없이 해대는 그들의 민낯을 보면서 절망하고 또 절망스러워했던 그때가 기억이 나십니까? 2018년 4.27 판문점 회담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의 손에 슬그머니 쥐어준 USB, 아직도 거기에 무엇이 담겨 있었는지 공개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지극히 상식적인 의문 몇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첫째, 왜 하필 USB에 넣어서 건네주었는가? USB란 본래 정보기록장치입니다. USB를 건네주었다는 것은 우선 건네주려는 정보의 용량이 매우 컸기 때문일 것이라는 것이 1차적인 당연한 추론입니다. 첩보 영화에서 흔히 보듯이 엄청난 산업적인 비밀, 신무기 개발에 관한 설계도, 특정 연구기관의 수년간의 연구 결과물, 국가기관산업에 관한 극비사항을 탈취하거나 적에게 넘길 때 보통 USB에 정보를 담아서 건네는 장면을 보셨을 것입니다. 왜 문재인 대통령은 서류 상태가 아니라 뭔가 비밀스러운 내용을 담은 것처럼 오해를 사기에 딱 알맞은 USB에, 그것도 하필 우리의 주적인 북한의 수장 김정은에게 그 파일을 건네주었을까요? 건네주고 싶은 내용이 얼마나 크고 중요하길래 그렇게 대용량을 담을 수 있는 USB라는 기록장치라야 했을까 의문이 남습니다. 둘째, USB를 건네준 사실을 왜 처음에는 그런 적이 없다고 부인했을까? 2018년 4.27 남북정상회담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신경제구상이 담긴 USB를 건넸다는 보도가 나자 조환기 당시 청와대 의전비서관은 그 보도가 거짓이라고 우겼습니다. 보통 누군가가 중요한 비밀 같은 것을 들켰을 경우 처음에는 절대 아니라고 잡아떼기 마련인데 조 비서관의 거짓이라고 우기는 모습에서 기자들은 뭔가 있긴 있구나 이렇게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 언론이 보도하고 추궁하니까 그때서야 인정하는 모습에서 국민이 알면 안 되는 뭔가 중요한 비밀이라도 들어있었던 것은 아닐까, 이런 의문이 드는 것은 기자로서 또는 누구라도 당연한 의심 아니겠습니까? 세 번째, USB에 들어있는 진짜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혹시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기밀에 관한 내용이라도 들어있었던 것은 아닐까? 아무도 보지 못하게, 심지어는 북한 고위급 인사들에게까지도 보여주지 않고 김정은 혼자 집무실 컴퓨터를 켜서 혼자 살펴보라고 김정은의 손에 슬며시 USB를 직접 건네준 것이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드는데 왜 이런 의심까지 하는지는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문재인 운동권 정부 인사들은 평생을 친북적인 행태를 보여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북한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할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잘못이 있다면 그 느낌을 준 그 사람들의 잘못이지 그런 느낌이 드는 우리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뜻밖의 USB의 실체는 다음과 같은 보도 때문에 어렴풋하게 그 윤곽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일보의 보도인데 문 대통령은 2008년 4월 27일 4.27 회담 때 김정은과 단둘이 도보다리를 걷다가 다리 한쪽에 마련된 자리에 앉아서 총 44분간의 대화를 나눴고 영상에서 두 정상의 대화 음성은 묵음 처리돼서 들리지는 않았지만 당시 언론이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두 정상의 입 모양을 분석한 결과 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발전소 문제라고 말한 부분이 포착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청와대 측에서 이 사실을 인정할 리가 없었지만 적어도 USB에 관한 진실의 첫 단서를 발견한 것만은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 후에 잠잠하던 USB에 관한 또 하나의 진실, 어쩌면 결정적인 진실을 발견해낸 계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의 월성원전 조기 폐쇄에 관한 최종 보고서에 따르면 산자부의 공무원들이 2019년 12월 야심한 시각인 밤 11시부터 새벽 1시 30분까지 자신의 근무처에 몰래 들어가서 무려 530건에 이르는 컴퓨터의 기록물 자료를 삭제했습니다. 이것은 그 자체로 중대한 범죄행위라는 것을 감사원 보고서가 지적했음은 물론입니다. 감사원이 포렌식으로 복원한 이 삭제된 자료 중에서 북한의 원전을 건설해 주기로 한 내용으로 보이는 파일 17개가 발견됐고 이것들은 모두 청와대에 보고된 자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파일들이 작성된 시기는 2018년 5월 2일부터 15일까지로 판문점 1차 남북정상회담일인 4월 27일과 2차 정상회담일인 5월 26일 사이였습니다. 추론해보자면 1차 남북정상회담에서 북한의 원전을 건설해주겠다는 문제가 다뤄졌고 이 회담 직후 산업부가 이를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17건의 자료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남한은 원전을 폐기하고 북한에는 원전을 지어주려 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겠습니까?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당시 청와대는 혹세무민하지 말라, 이거야말로 북풍 공작이라며 펄쩍 뛰었지만 그게 아니라면 왜 공무원을 시켜서 그것도 한밤중에 아무도 모르게 그 자료를 지우게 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정말로 이해가 안 가던 또 한 가지 의문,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가 느끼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의문이 한 가지 있는데 어쩌면 그것이 김정은에게 건넨 USB와 연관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대 정권들 가운데 문재인 정권만큼 북한에 온갖 것을 퍼주고 잘해준 정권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혹시 아시면 말씀해 보십시오. 있었습니까? 문제는 그런데도 북한은 하나도 고마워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북한에 잘해주려 하고 온갖 것을 못 퍼줘서 한이 맺힌 것처럼 보이는 북한 바라기 문재인을 삶은 소대가리라고 불렀습니다. 듣기도 민망할 정도로 여러가지 최악의 막말을 동원해서 갖은 욕을 퍼부어댔다는 것을 우리 국민 모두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 잘해줬는데 저렇게까지 할까? 수수께끼처럼 도저히 풀리지 않던 북한의 여러 행태 중 하나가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문득 USB 건을 살펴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앞서 분석한 것처럼 국가원수가 적극 호시탐탐 남한을 적화하려는 북한에게 USB 형태의 자료를 건넸다는 것은 아무리 봐도 이건 간단히 넘어갈 일이 아닌 것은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USB, 거기에 뭔가 북한이 저렇게 나오는 뭔가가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저만 그런 것일까요? 단순히 북한의 원전을 지어주겠다는 서류 정도가 아닌 뭔가 다른 것이 들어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 아마도 10년쯤이나 20년쯤 후에 아니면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 비밀로 묻힐 수도 있겠지만 김여정의 저 험한 말 행동의 이면에 뭔가는 이 USB와 연관되어 있을 것이라는 추측, 그것의 실체는 김정은이 직접 나서서 공개하지 않으면 결국 알 길은 없겠지만 분명한 것은 약점이든 발목이든 뭔가 북한이 문재인의 뭔가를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저럴 수는 없을 것이라는 느낌인 것입니다. 문재인은 북한이 무슨 짓을 해도 무슨 막말을 해도 꿀먹은 벙어리였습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미사일을 쏴도 미사일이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삶은 소대가리 앙천대수한다고 해도 겁먹은 개라고 말을 들어도 단 한마디 대꾸도 못하는 문 대통령의 약점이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결론입니다. 우리는 지난 5년간 무능한 사람들이 정부를 맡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똑똑히 봤습니다. 우리는 지난 5년간 시장경제를 무시하고 말마다 평등경제, 인간중심, 사람중심을 외치면서 대기업, 중소기업 경제인들의 주리를 틀면서 경제학 교과서에서 듣도 보도 못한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이상한 경제정책으로 수많은 상공인들을 파산시키고 일자리를 사라지게 하는 마법같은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평생 돈 한 번 벌어본 적이 없는 자들, 오로지 정치판에서 빌붙어 살았던 자들이 거짓으로 국민을 현혹해서 우연히 정권을 잡고 이 자리 저 자리를 모조리 꿰차면서 하는 국정정책들마다 되는 일이 없고 역풍이 불었던 것입니다. 해당 분야의 전문가를 쓰지 않고 운동만 해오던 자기들끼리 나누어 먹기를 했던 결과가 아니고 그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28번씩이나 바꾼 부동산 정책, 수요 공급이라는 상식 중에 상식인 시장의 원리를 무시하고 결국은 규제로 세금 폭탄으로 부동산 시장 질서를 잡고자 했던 무식한 정책의 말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집 없는 자들이 다시는 집 살 꿈도 꾸지 못할 만큼이나 천정부지로 치솟아버린 부동산 가격을 똑똑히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2020년 6월 북한의 김여정이 대북전단 살포를 막을 것을 청와대에 요구했을 때 설마 설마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은 대북전단금지법, 일명 김여정 하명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국회를 통과시켰습니다. 그 어이없는 짓을 일말의 부끄러움도 없이 해대는 그들의 민낯을 보면서 절망하고 또 절망스러워했던 그때가 기억이 나십니까?
2018년 9.19 남북 군사합의로 우리 측 전방초소 GP들을 대거 철거하는 등 남쪽의 불리한 방식으로 일방적인 무장해제 수순을 밟는 것도 모자라서 실탄사격훈련을 금지한 남북합의 내용에 따라서 지금 전방초소 GP 병사들은 총 한 방 쏴보지 않고 전역을 한다고 할 정도로 적에 대한 대비태세는 한마디로 와해 상태가 되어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 모든 것이 문재인이 만들어낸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나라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하루빨리 이 쓰레기들을 청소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김채환의 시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